안녕하세요. 무성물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은 서밋이에요. 서밋. 자, 우리의 이쁜 서밋이 왜, 자, 왜 바깥에 나와 있을까요? 자, 그 이유는 단 한 가지. 자, 제품 보시면요, 여기 어, 연결 다 해놨어요. 근데 안쪽에 아까 메탈 옵션을 좀 추가를 하셨어요. 예. 그 다음에 어, 타이어가 좀 덜덜덜 떨기네. 왜 털까라고 회원님한테 물어봤더니 어, 저걸 하셨대요. 물 들어가지고 물 청소 하셨나봐요. 그 물 청소 하셔가지고 물이 안에다 이제 이게 이너폼이잖아요. 이너폼에 잠겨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멍을 열두 개를 뚫고, 자, 이 구멍에 대해서 뚫은 다음에, 자, 그 물빼기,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물빼기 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물빼기. 자, 물빼기가 정말 중요해요. 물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띠띠띠 됐죠? 물빼기 하면 이게 아마 그 뭐랄까, 여기 물 같은 거 튈 거예요. 자, 물, 물 튀는 거 감상. <laughs> 감상하겠습니다. 자, 옆으로 있어요. 이쪽에 하면, 이쪽에 있으면 안 되고요. 옆으로 있어야 돼요. 아, 물 나올 것 같은데. 오, 흔들리죠? 가끔 유튜브에 알씨라이프 물빼기 검사 나오는데, 야, 드디어 오랜만에 물빼기. 예, 서밋 물빼기 전문. 막 지금 얼굴에 튀고 있어요, 지금. 오우, 비가 내리네. 그쵸? <laughs> 옆에 물 튀었어요, 물. 물 보이죠, 물. 물. 어, 여기까지 튀는데요? 아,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. <laughs> 여러분, 여기까지 튑니다. 와, 사방팔방 다 튀네요. 자, 난리도 아니, 예, 난리도 아니죠. 와, 물이 얼마큼 있었던 거예요, 이거? 야, 말도 안 돼요, 여러분들, 이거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엄청나게 덜덜덜 떨리죠. <gasps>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가까이 볼까요? 가깝게, 가깝게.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 물 들어가면요, 이거 물 빼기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 물의 안에가, 이 안에 타이어 안에가 물이 고여 있거든요. 그러면 diff도 안 좋고 주행성도 안 좋고 잘못하면 서보도 죽고 그래요. 하여튼 꼭 하시기 바랍니다. 좀 더 할까요? 자, 삼십 초만 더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또 굴려봐야 되겠죠? 오, 차 혼자 가네요. 슈퍼 서밋이 되면 브레이크 너무 강해서 뒤집어질까봐 여기다 브레이크 잤어요. 브레이크. 한 번 하면 후진, 중진, 한 번 하면 후진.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건 앞으로만.
이럴 때 이쪽 한쪽도 잡아주면 되게 셀 것 같지만 물이 튀기 때문에 이쪽에서 넓게 멀리서만 보겠습니다. 멀리서만. 제가 멀리서밖에 지켜볼 수 없는 그런 마음. 그래도 이제 많이 물 찼죠? 자, 자, 오, 엘이디. 뒤쪽 엘이디가 전선이 끊겼나봐요. 뒤쪽 엘이디 안 나오네요. 그렇죠. 일단은 우리님께서 요거 작업해야 되는 내용에, 자, 문제가 없이 주행도 되고 엘이디 다 나오고 할 때 이제 보내야 되니까요. 일단 잠깐 주행 한번 해볼게요. 리얼하지 않습니까? 예, real life 알씨라이프. 한 손 하니까 어렵네요. 잠깐 끄고 할까요? 잠시만요. 멀리 보고 잠시만요.